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원래도 촬영을 했고 여러분도 다 잘 아시는 현장인데요. 최근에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금액을 대폭 인하했습니다. 원 분양가에서 약 일억 정도를 인하했기 때문에 지금 삼억 초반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고요. 또 여기는 금액을 일억이나 인하를 했기 때문에 실입주금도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면 대출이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적은 금액과 낮은 실입주금으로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이렇게 삼억 초반에서 삼천만 원 미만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현장이 지금 손에 꼽도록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타입을 원하시면 얼른 전화 주셔야 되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사철이 겹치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들 나오고 계시는데요. 이런 매물을 원하시면 하루빨리 전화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위치적으로 여기는 일 호선 부천역 급행라인이 도보 삼 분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일 호선 라인 출퇴근 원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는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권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대형마트, 또 시장, 다양한 상권, 종합병원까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상권 인프라 충분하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장의 장점은 초역세권과 다양한 상권들이 되겠습니다. 또 금액도 일억이 인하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문 세 칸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 타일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일괄 쏘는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블랙톤에 맞춰서 고급 스윙 도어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정면과 왼쪽으로 거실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초입에 이렇게 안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안방 가는 곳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붙박이장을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이 공간도 수납장 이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유리 진열대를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렇게 이쁜 인테리어 소품 보관하시면 조금 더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으로 안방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안방 크기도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지금 삼억 초반 매물로 되어 있지만 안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크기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또 안방에는 숨겨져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까지 활용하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부부침대와 붙박이장, 파우더룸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고 안방 전경 보시게 되면 답답하지 않은 전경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안방 전경 보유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방에 숨겨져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이 공간은 많은 주부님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공간이고요. 일단 왼쪽부터, 왼쪽은 이렇게 오픈형 붙박이장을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위에 자주 입으실 옷들 보관하시기 좋아 보이고, 위에 상부장과 하부장을 수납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스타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원래 여기는 모든 가전이 풀옵션인 현장이었는데 최근에 금액을 일억이나 인하했기 때문에 옵션은 따로 들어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세면대 공간을 바깥으로 뺐기 때문에 여기 세면대 공간 이용하실 때 파우더 룸으로 같이 이용하시면 더욱더 좋아 보이고요. 밑에 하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속옷이나 잠옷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좋아 보이겠습니다. 화장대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이용하실 때 불편함 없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제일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세면대 공간을 바깥으로 뺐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샤워 공간 여유롭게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변기와 거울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협소하지만 공간 활용을 너무나도 잘해주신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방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주방 먼저 보시게 되면 주방은 일단 디귿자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주방 이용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냉장고 하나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빌트인으로 김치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챙겨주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블랙과 이렇게 짙은 우드톤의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세련되고 차분한 느낌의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약간 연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 인 가족 이상 식사하시는 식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는 요리하시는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 밑으로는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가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주방 수납 무리 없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일 구 가스레인지와 이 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잘 숨어져 있었습니다. 제일 안쪽으로는 이렇게 싱크대 자리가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실 때 용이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리대 공간이 여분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는 공간 및 소형 가전 놓기도 좋아 보이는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기 거실 폭은 삼 점 구 미터 이상 나오는 거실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거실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왼쪽으로는 소파 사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소파 자리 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아트 월 자리는 두 가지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마감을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밑으로는 간접등과 템포보드 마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자리 벽 크기는 잘 나왔기 때문에 대형 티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으로 월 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연출해 주셨고, 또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을 넣었기 때문에 밝게 연출 잘 해주셨습니다. 지금 거실에는 이렇게 실링팬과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으니 거실 시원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 전경도 답답하지 않은 전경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경도 충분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바닥 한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짙은 우드톤의 강마루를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톤 다운되고 차분한 느낌의 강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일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인 욕실과 이 번 방, 일 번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로 메인 욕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부부 욕실과 다르게 이렇게 밝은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의 메인 욕실인 것 같고요. 크기도 나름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제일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남자 샤워하셔도 무리 없이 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전은 스텐으로 이렇게 모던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엘이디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 세면대에 변기 들어가도 여유로운 크기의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고요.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는 일 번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번 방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일 번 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세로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용이해 보이겠습니다. 여기는 일 인용 침대와 책상 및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들어가고 있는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성인 자녀가 쓰셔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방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 앞에 조금 막혀 있기 때문에 답답한 전경으로 보유가 되어 있지만 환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번 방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이 번 방도 들어가서 보면 이 번 방 크기는 일 번 방보다 조금 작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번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연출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일 인용 침대와 책상 정도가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 충분히 방으로 쓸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 번 방은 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앞에 보시게 되면 세탁기 건조기가 이렇게 워시타워로 충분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왼쪽 세탁 비품 보관하는 수납장도 충분히 짜실 수가 있겠고요. 왼쪽으로는 방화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보일러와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열 수 있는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 습기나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충분히 세탁실로 쓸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보셨다시피 할인 분양을 해서 지금 낮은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지만 집 컨디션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원래 사억 중후반 하던 매물이기 때문에 집 구조와 컨디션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벤트로 취득세 전액 지원과 적은 실입주금으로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 얼른 전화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